오늘도 변함없이 택배가 도착을 했는데요. 요즘 저희 집에 자주 오는 과메기입니다. 미소 과메기. 올해따라 더 쫄깃쫄깃하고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몇 번째 좀 주문을 해서 먹었는데요. 먹다 보니 나눔해야 될 분이 생각나서 또 더 같이 주문드렸습니다. 제가 먹을 게 아니라 드릴 거라서 사장님께 특별히 이것 용지도 좀 부탁을 드렸어요. 잘 챙겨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자, 오늘은 두 팩을 주문을 드렸어요. 한 팩은 20마리짜리고요. 저희는 맨날 20마리짜리 먹었었는데 20마리짜리랑 10마리짜리 이렇게, 이게 10마리짜리 20쪽이고요. 이거는 20마리짜리 40쪽 반으로 가른 거. 이렇게 항상 다 손질돼 있어서 이렇게 정갈하게 오거든요. 그래서 선물해드려도 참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과메기 좋아하시는 분 생각이 나서 이렇게 주문을 드렸답니다. 저는 이제 동영상 촬영하고 요거 보내드리러 출발해야 돼요. <laughs> 맛있게 잘 드시겠죠? 보내드리면? 갖다 드리러 다녀올게요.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